정모연을 서윤이라고 확신해버린 강백산의 모습이었어요. 마대근은 정모연에게 다가가지만 마대근에게 누구냐고 했는데요. 강백산이 구두에 꽃을 놓고 간 거라고 정모연에게 알려주었어요. 정모연을 본 후 서윤이가 어떻게 살아있는 거냐고 분노하고 있었는데요. 강백산은 서윤이가 살아있는지 마대근에게 떠보지만 마대근은 죽은 서윤이를 왜 찾냐고 했어요. 서연의 사무실 건물주가 정모연인데요. 서연의 사무실은 월세를 안 받겠다는 소리에 서연은 정모연에게 달려가 도움은 원치 않는다고 하는 모습입니다. 월세를 건네며 정모연과의 관계가 세입자와 건물주의 관계라고 못을 바꿔나가는 은서연이었어요. 태풍은 르블랑의 후계자라는 핑계로 서연이 만든 계획서로 태풍은 강백산에게 기획실장 자리를 얻어내고 말았는데요. 강백산은 태풍을 뛰어넘으라고 본부장 자리를 말하며 태풍을 이겨내라고 바다에게 말했어요. 정모연의 립스틱을 강백산에게 건네주는 바다의 모습이네요. 홍조이는 별 모양의 딸랑이를 서연에게 건네주는데요. 힌트라는 말을 하며 정모연과 보낸 시간들을 돌아봐 달라며 그 안에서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 말했어요. 서연은 별 모양의 딸랑이를 가지고 인순의 집을 방문했어요. 별 모양의 딸랑이를 본 박용자는 서윤이의 이름을 얘기하며 사모님 것이 아니냐며 귀신에 홀린 듯한 박용자의 모습에서 서연은 드디어 힌트를 찾았어요. 유전자 검사했던 곳에 다시 찾아간 서연은 친자 확인서를 보고 정모연 대표님이 엄마였어라며 놀라고 말았어요. 정모연을 찾아온 사무실에는 홍조이가 있었는데요. 홍조이에게 왜 유전자 검사지를 바꿨냐고 울고 있는 서연에게 조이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드디어 정모연과 서연이 상봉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예고편에서는 강백산은 정모연에게 윤희야라고 이름을 부르며 이미 지문까지 확인했다며 정모연 앞에 나타나는 강백산의 모습인데요. 앞으로 강백산은 정모연에게 무슨 나쁜 짓을 할지 걱정이 되네요. 다음 전개들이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